찬미 예수님, 아, 여러분들은 타임머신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타임머신. 그 뭐 예능이나 아니면 뭐 유튜브에 보면 뭐 어떤 무슨 뭐 신비로운 사건, 뭐, 뭐 이집트의 뭐 어디 보면 과거에 뭐 그 벽화에 헬리콥터가 그려져 있고 뭐 비행선 같은 게 그려져 있고 이게 뭐 미래의 인간이 타임머신을 타고 이집트로 가서 뭐 이랬네 저랬네 뭐 이런 어, 이야기들도 있는데, 타임머신은 미래로도 갈 수 있고 또 과거로도, 과거로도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타임머신이 있다면 미래로 가고 싶으세요? 아니면 과거로 가고 싶으세요? 나는 과거, 나는 미래. 왜 미래, 미래를 가고 싶은 이유는 뭐죠? 제 과거는 알겠는데 미래를 왜 가고 싶죠? 지금이 힘든 상황이 있으셔서 미래로, 미래로 가서 그 힘듦을 좀 경험하지 않고 싶어서 그런 건가요? 어, 보통 보면 과거로 많이 돌아가고 싶어 하셔요. 어, 왜 그러냐면 어, 누구나 지성인이라면 번호 일곱 개쯤은 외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외워서 과거로 간다. 아, 그래서 나는 몇 월 며칠 그날에 이 번호를 맞추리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경우는 에, 내가 과거에 굉장히 후회스러운 일이 있는데 그 후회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하려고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렇게 어느 날 티비를 보고 있는데 뭐 과학자들하고 연예인하고 나와서 어, 그런 시간여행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봤는데, 어, 거기서 어, 어떤 연예인이 그러더라고요. 타임머신이 있다면 미래로는 갈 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과거로는 못 갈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라고 봤더니, 어, 보통 우리가 과거로 간다는 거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상황이나 이 모든 것들을 간직한 채 과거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사실은 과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내가 머물러 있는 이 시점에서 어, 나의 시간대를 그냥 미래를 걸어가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혹시 이해가 되시나요?
내가 과거로 간다라고 하지만 이미 나는 알고 있는 지식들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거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서는 미래로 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로의 시간여행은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어, 내가 지난 시간들을 걸어오면서 했었던 다양한 사건, 사고들, 결정들, 어, 또 그에 따른 어떤 후회들, 어, 이러한 부분들이 어, 수정하거나 어, 바꿀 수는 없다는 것이죠. 어, 오늘 지금 이 시점으로부터 어, 십일 년 전에 어, 제가 사제서품을 받았던 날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 날 사제서품을 받았는데, 어, 그런 생각 많이 드실 겁니다. 눈 깜빡했더니 벌써 십 년이 넘게 시간이 지났다. 어, 제가 처음 서품 받을 때에 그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어, 십 년 뒤에 나의 모습은 어떨까? 그리고 이십 년 뒤에 나의 모습은 어떨까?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뭐 그냥 가볍게 던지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십 년 뒤에 나는 아, 그때 당시에 서품 받을 때 몸무게가 한, 한 구십 중반 정도 됐거든요. 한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빼서 날씬한 몸으로 배에는 이 왕자가 탁 있는, 어, 그래서 굉장히 멋있는 모습으로 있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는 어떻죠? 이십 킬로그램가 더 찐 상태로 이 모양 이 꼴로, 어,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어, 또 십 년 전에는 또 그런 생각들을 했어요. 내가 십 년 정도를 두고, 어, 하고 싶은 공부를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어, 준 전문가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공부하고 싶었었던 과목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뭐 그 중에는 이제 뭐 성경도 해당이 되고, 그리고 심리학도 공부를 하고 싶었고, 그리고, 어, 세계사도 공부하고 싶었고, 이스라엘의 역사도 공부하고 싶었고, 어, 그러한 부분들을 좀 이렇게 매일 조금씩이라도 공부를 하면서 보낸다면 십 년 뒤쯤에는 그래도 내가 누군가가 툭 건드리면, 아, 그때는 이런 일이 있었고, 아, 이건 이 내용이고, 아, 성경에서 이 내용은 이런 겁니다 하면서 바로 즉각적으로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근데 현실은 어떨까요?
에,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어, 이 코로나가 오면서 이 유튜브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 강론을 준비하면서 알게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공부했었던 것들이 제가 생각했었던 것이 백이라면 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루지 않았을까 하는 나름대로의 평가를 내립니다. 그렇게 십 년 전에 저는 지금 십 년 후인 저의 모습을 그렸는데, 지나온 시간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뭐 잘했다라고 여길 수 있는 것들보다는 아, 이건 이렇, 이때 이렇게 했었어야지, 그때는 이랬어야지 하는 이 후회스러운 감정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후회스러운 감정이 그냥 아, 후회스럽다 로만 끝날 것이냐, 아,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아, 후회라 함은 이미 그 전제가 무엇이냐면 과거에 행했었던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았다는 것이죠. 아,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후회라고 하는 것은 그냥 아, 내가 왜 그랬지? 하는 차원에서 끝나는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내가 무엇이 부족했고 또 무엇을 채워나갈 수 있는 이 성찰의 시간을 가졌다라고 하는 측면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저는, 어, 뭐 이제 오후 시간대에, 어, 이천이십오 년, 어, 서품반, 사제 서품식에 이제 참여를 할 텐데, 십 년 뒤에, 어, 저의 모습을 또 생각하게 됩니다. 십 년 뒤에도 극단적으로 따진다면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을까? 아, 부터, 어, 십 년 뒤에 나는 지금이랑 똑같으면 어떡하지? 에, 라고 하는 또 생각. 어, 또 반대로, 어, 십 년 동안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후회했던 것들을, 어, 변화시키기 위해서 십 년간 부단히 노력하고 또 변화시킬 수 있을지도 모르겠죠. 어, 그러한 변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 어떤 한 날에 무언가를 몰아서 왕창하는 것이 아니라, 어, 매일매일이 매일매일의 작은 변화와 또 작은 성공들이 이루어져서, 어, 커다란 변화를 또 커다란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십 년 뒤면 아직 한참 멀었는데, 아, 조금 더 있다 하지 뭐가 아니라 바로 오늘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어, 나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한다면 십 년 뒤에는 어우, 나는 뭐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하며 뒤를 돌아보았을 때 과거의 십 년과 지금의 나와 커다랗게 변화되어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도 후회스러운 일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저 후회로만 남겨놓는 것이 아니라 그 후회를 통해서 변화를 계획할 수 있는 그런 교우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 신부님들이 탄생을 하는데요. 특별히 우리 본당에 계셨다가 이사 가신 박강 가브리엘 부제님께서 오늘 서품을 받습니다. 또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사제로서 사는 삶 안에 또 하느님 사랑을 충만히 받으시고 참 사제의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매 순간 기도에 함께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 신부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수원교구와 또 다른 모든 사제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